거, 개미, 지은, 새, 다람쥐, 북, 중, 품, 북, 하마,
응. 개.
개구리, 토끼,
응. 응.
코끼리, 모자, 악어, 포도, 도마, 프라이팬, 냉장고, 고양이,
막대기.
맛, 지팡이,
응. 미.
리본, 리전, 타자, 단추, 미끄럼틀, 타자,
미끄럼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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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차.
자전거, 자동차, 자전거,
자동차. 응. 응. 자동가, 자전거의 자고 자동차의 자지. 밑에는?
음, 컴퓨터, 도, 도양이,
컴. 응. 아니, 이건 뭐야? 수, 저거. 소.
소파, 또, 두더지,
음, 맞았어. 응. 응. 기.
기, 기차, 기린도 떴다, 사등,
응. 응, 맞아. 기린도 똑같아. 착각, 착각. 응.
카메라, 동그라미,
응. 아유, 잘하네.
도양이, 도했나, 응?
코알라. 응. 이거. 리, 리, 구.
리본, 두두,
응. 응. 너.
너구리, 의자,
응. 응. 이거. 안.
안경.
응.
네, 끝났다.
잘했다.